여호수아 2장 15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습니다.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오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가지요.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라합이 정탐꾼을 숨겨준 것을 넘어서서 이제 정탐꾼을 평안하게 또 피신까지 시켜주는 이제 그런 말씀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라합의 집이 성벽 위에 있었는데요. 그 성벽 위에 창에다가 이제 줄을 달아내려서 이제 그렇게 이제 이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내는 거죠. 왜냐하면 성문은 이미 닫혔거든요. 그러니까 문으로 나갈 수는 없는 상황인데 어떻게 보면 그래서 꼼짝없이 지금 여기 갇혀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렇게 이제 성벽 위에 있는 그 라합의 집에서 이 창에 줄을 달아서 내려서 안전하게 피신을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정탐꾼들이 이제 무사히 이제 이스라엘 진영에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보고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때 보고가 자칫 40년 전에 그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을 때의 보고의 데자뷰와 같이 이제 있게 된다면 그러면 이제 그때는 정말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명의 정탐꾼이 하는 이 보고는 굉장히 중요한데 이 두 명의 정탐꾼은 그때 그 10명의 이 정탐꾼과는 다르게 이 겪은 모든 일을 이야기합니다. 아마 라합 집에서 있었던 모든 일을 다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죠. 이제 그러면서 그 보고 평가는 이렇습니다. 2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도이다 하더라. 지금 어떤 보고를 하는 거예요? 지금 여리고 주민들이, 여리고 사람들이 우리를 무서워한다. 지금 그들의 그곳의 경비가 삼엄하고 그들이 아무리 방비를 잘하는 것처럼 보여도 이미 그들은 그들의 사기는 땅에 떨어졌고 그들은 지금 두려워하고 있다. 간담이 녹더라 라고 그렇게 보고를 하는 것이에요. 이 보고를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 어때요? 아주 그냥 사기가 충천해지겠죠. 이야, 정말 하나님께서 그 땅을 우리에게 붙여주신 것이 맞구나 라고 하면서 용기를 얻고 확신을 가지면서 40년 전에 그 쓴 기억을 다 떨쳐버리고 그렇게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가 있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정탐꾼들이 이러한 보고를 할 수 있었던 이 동기, 어떤 이유가, 근거가 뭐냐라고 할 때, 이 정탐꾼들이 이제 그들이 뭐 수집한 정보들도 있었겠지만, 그러나 가장 이제 중요하게 내비쳐지는 건 뭐냐면 라합의 말과 행동 속에서 이 내용들이 다 담겨 있었어요. 라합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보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이 땅을, 이 여리고성을 자신들에게 붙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확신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라합이 그랬잖아요. 라합이 저들이 이 땅 주민들이 너희 앞에서 심히 두려워하고 간담이 다 녹았다. 9절 말씀 보면 간담이 다 녹았다. 이거 라합의 말이에요. 라합의 말. 그러니까 이 말을 전해 듣고 이 정탐꾼들이 그렇게 충분히 이해를 하게 되는 거죠. 정말 이 땅 주민들이 두려워하는구나. 이게 밑바닥 인심이구나. 이미 전쟁은 끝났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아무리 지금 철통 같은 경비를 하는 것처럼 보여도 어떻게 보면 그 삼엄한 경비 태세를 보면서 그 높은 성벽을 보면서 야, 쉽지 않겠는데 라고 할 수도 있었을 법했는데, 그런데 라합의 말을 듣고서는 이러한 이 삼엄한 경비가 아무리 철통같이 보여도 그 내면에는 이미 두려움에 사로잡혔구나 라고 그렇게 이제 확신을 가질 수가 있었던 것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또 라합이 뭐라고 고백을 합니까? 11절 말씀 보면 우리가 듣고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11절에 분명히 아니 이방인의 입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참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라고 하는 고백을 듣습니다. 세상에 이런 고백을 여기서 들을 줄이야 어떻게 이 두 명의 정탐꾼이 상상을 할 수 있었겠어요. 그런데 다름 아니라 이 기생의 입에서, 그것도 기생의 입에서 이 말이 터져나오고 이 고백이 터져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하나님께서 이 땅을 붙이신 게 맞구나라고 분명하게 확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라합과의 만남은 하나님께서 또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또 확신을 갖게 하시는 귀한 통로요, 그런 계기가 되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라합 편에서는, 라합 입장에서는 자신의 이러한 이 믿음으로 인해서 목숨을 걸고 그들을 숨겨주고 또 피신시켜주는 이러한 라합의 모습을 통해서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구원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라합이 정말 목숨을 걸었죠. 이거 지금 이 단순히 두 명의 정탐꾼만의 이 목숨이 왔다 갔다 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이거는 지금 라합 자신의 목숨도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만약에 지금 이게 잘 숨겨졌고 들통이 안 나서 망정이지, 이 두 명의 정탐꾼 숨겨주었을 때 자칫 잘못해가지고 들통이 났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지금 이제 라합이 꼼짝없이 이들과 함께 죽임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었겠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라합은 사실 이제 자기가 죽을 수도 있는 이 상황 속에서 각오하고 숨겨준 거예요. 각오하고 피신시켜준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 라합의 선택이, 라합의 결정이 정말 옳은 결정이고 정말 복받은 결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이것은 복된 이 모습이에요. 왜냐하면 이제 나중에 이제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여리고성이 점령이 되는데 정말 다 죽습니다. 다 진멸당합니다. 그런데 라합과 라합의 가족은 보호를 받고 살게 됩니다. 이 한 번의 지금 이 선택으로 인해서 하나님 편에 서겠다라고 하는 이 한 번의 결정으로 말미암아 라합과 라합의 가족은 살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목숨을 건 어떻게 보면 이 라합의 믿음, 이것이 이제 성경의 믿음의 용사의 한 장을 그렇게 장으로서 등장을 하죠. 우리가 히브리서 11장을 보면 소위 믿음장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믿음의 사람들이 쭉 열거되잖아요. 그럼 구약 성경에 믿음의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 많은 이 믿음의 사람들 그 가운데 누구의 이름도 있냐면, 그렇다고 모두가 다 기록된 건 아닌데 누가 있냐면 라합도 그 믿음의 용사의 리스트에 당당하게 올라가 있어요. 히브리서 11장 31절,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믿음의 용사에 이 라합의 이름이, 사실 이 기생에 불과했던 이 라합의 이름이 딱 써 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멸망하지 않았다. 인생의 대반전을 겪은 것이고 그렇게 구원을 받은 것이며 또한 용사로서 그렇게 성경에 길이길이 그렇게 이름이 남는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 이제 이러한 라합의 이러한 이 선택으로 말미암아 라합이 이제 어떤 이제 역할을 하게 되냐면 라합이 다윗 왕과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일이 있게 되죠.
마태복음 1장 5절을 보면 이 라합이 살몬이라고 한 사람과 결혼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족보에서 누가 나오냐면 다윗 왕이 나오는 거예요. 다윗 왕의 고조 할머니가 이 라합입니다. 인생의 대반전이요 역전 아닙니까? 기생에 불과했던, 이방인에 불과했던 라합이 구원을 받았을 뿐 아니라 심지어 다윗 왕의 조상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었다. 참 기가 막힌, 정말 너무나 복받은 거죠. 하나님 편에 선 결정이 세상에 이렇게 복된 것임을 우리가 깨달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당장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라고 하는 그 결정이, 우리의 믿음이 아무런 것도 아닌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거는 이미요 이 라합의 복과도 같은 엄청난 복을 받은 거예요. 비록 세상에도 환난도 당하고 핍박도 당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의의 면류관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을 우리가 확실히 깨닫고 우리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정탐꾼들이 라합에게 조건을 하나 내밉니다. 어떤 조건을 내미냐면, 첫 번째는 우리를 달아내리는 이 창에 붉은 줄을 매어 달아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지금 자기들이 지금 정말 붙잡고 내려온 줄이 붉은 줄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데 특별히 색을 좀 지정을 하죠. 붉은 줄이다. 그걸 꼭 매어라라고 지시를 해요. 아마 잘 보이게끔 표식을 하는 그런 내용일 것인데 18절 보세요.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라고 이제 이야기합니다. <coughs> 창문에 붉은 줄을 매라. 그래서 옛날 이제 믿음의 선배님들이 이 말씀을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이것은 아마 유월절 어린 양을 잡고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바른 바로 그 모양과도 같은 모습이다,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어떤 표시하는 하나의 기능을 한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충분히 이제 그럴 가능성, 그렇게 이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이제 조건은 뭐냐면 이 집으로 다 모아라, 이 집으로 모아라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라합과 라합의 가족을 다 구원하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런데 조건은 뭐예요? 이 집에 있을 때에, 이 집에 있을 때에. 18절 하반절 보면 내 부모와 형제와 내 아버지의 가족을 다 내 집에 모으라 라고 말씀하죠. 그래서 집 밖에 있는 자는 살지만, 집 안에 있는 자는 살지만 집 밖으로 나갔다가 죽임을 당한 것, 이건 우리 책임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사실 이러한 가족 구원은 라합이 요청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정탐꾼들은 집 안에 있을 때 그렇게 하겠다라고 그렇게 이제 조건을 좀 더 명확하게 한 거죠. 이제 이게 무슨 얘기냐면, 라합의 부모님이라고 해서 라합 때문에 자동 구원의 내용은 아니죠. 그들이 이 집에 머물러야 되는 그들의 일종의 모습이 필요한 거예요. 일종의 그들의 믿음도 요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이 집에 모으라라고 하는 이 말씀에 내포된 내용이죠. 개인의 믿음이 요구되는 그런 내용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이 가족들이 다 정말 구원을 받아요. 그걸 이제 본다면 라합이 얼마나 설득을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지금 이 정탐꾼과의 조우 만남의 사건을 다른 가족들이 본 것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라합만 이 사실을 알아요. 그럼 이제 라합은 이 가족들에게 어떻게 했겠어요? 우리 집으로 와야 돼. 우리 집으로 와야 돼. 그래야지 살아. 라고 하면서 얼마나 많이 설득했겠어요. 그리고 결국은 가족들이 그 설득을 듣고 그렇게 선택을 그들도 한 거예요. 그래, 라합의 집으로 가자 라고 하면서 라합의 집에 다 모여있는 형태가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우리가 충분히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집에 와야 산다. 다른 말로는 나 때문에 나의 가족이 자동 구원받는 건 아니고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는다. 그들의 믿음이 요구가 되고 그들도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렇게 라합을 통하여서 온 가족이 구원을 받게 되는 이 사건을, 이 모습을 보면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하신 주의 말씀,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을 문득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또 기도하게 되죠. 우리를 통하여서 정말 우리의 가족들이 믿음을 갖게 되고 그렇게 예수님의 십자가로 죄 용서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구원받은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인 줄을 믿어요. 그리고 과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들으신 대로 역사하실 줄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 또 힘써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